프라하로 가는데요. 어제 총기 난사가 있었어요. 개무서워요. 어떡해!
다들 괜찮으신 거냐고요.
잘 살아남도록 해보겠습니다. 도착 체크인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는 쌀국수. 난 쌀국수 비프. 냠냠. 관광객인 걸 티내면 안 돼.
그러면 여기 사진 찍어도 여기 안 오더라.
귀여워.
그녀는 아기의 중전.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야부래. 너무 야부래.
여기 거리가 너무 예쁜 것 같아. 비가 와. 근데 비가 꽤 많이 오는디? 아니, 이 정도 비는 끄떡없지. 어, 좀 많이 오는디? 지도 볼게. 여기가 메인 마켓인가 봐. 너무 예쁘다. 트리가 완전 대형 트리네, 대형 트리야.
아, 저기가 사진 찍는 데인가 봐.
와, 진짜 예쁘게 나와. 어, 비 너무 많이 와, 어떡해? 근데 저기 굳이 안 올라가도 밑에서 봐도 너무 예쁜데? 비에 쫄딱 젖은 저희 모습입니다. 너무 예뻐. 아, 근데 역시 명성이 자자하구만. 명성이 자자한 만큼
영성이가 누군데 그래. 그거 몰라? 칭찬이 자자한 거? 눌러, 눌러. 아, 눌러.
쳤나봐.
아, 눌러 사라지는지 몰랐어.
지금 여행 다닌 곳 중에 한국인이 가장 많습니다. 지금이 제일 많이 본 것 같아. 그런가 봐. 천사다!
한날 같이 찍어줄게. 빨리 여기 쳐다봐봐.
Merry Christmas! 대박! 우리 운 좋은데?
원래 주말에 만나야 했는데.
길 가는 길에 천사를 만났슈. 원래 주말에만 한다 했는데 출근길에 함께하게 됐어. 카를교 가는 중입니다. 여기도 트리가 있네.
여기서 더 멋있다.
Yeah, I'm gonna take my horse to the old town road. 까르교, 까르교, 까르, 까르르르. 어, 성 예쁘다. 예쁜데? 추워서 자꾸 어깨가 움츠러져. 너무 예쁘고요. 반들반들? 반들반들 동상을 찾아서
안 만질 거잖아.
구경만 하는 거지. 세균 교차 감염의 위험. 요건가? 이거 아니야? 또, 또 혼자 가지.
난 너가 멋있다.
만, 만지면 건강해지는 건가? 아니, 막 아, 건강이 우선이지.
근데 나도 여행 다니면서 에어팟 꼭 끼고 다니거든.
왜?
심심하니까 하루 왼종일 혼자 있어야 되고 노래라도 들으면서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 걸어 다니는 거지. 꿀뚝빵 먹으러 왔어요.
이 위에 곰돌이 치즈 올려주는 곰돌이.
곰돌이.
굴뚝빵을 먹는 한나.
뚝빵이 아니라 아이스크림을 먼저 먹어볼게요. 음.
굴뚝빵을 사냥하는 한나. 맛있어요?
음. 진실의 표정. <laughs>
녀석 굴뚝빵을 사냥하고 들고 있다. <laughs> 꽤나 매섭군요. 이 무리의 우두머리로 보입니다.
아침 먹으러 왔어요. 마지막 날. 아까 전에 베이글 에그 베네딕트 먹은 곳에서 갑자기 결제 다 하고 나왔는데 움직였는데 승인 취소 나와가지고 다시 돌아가는 중. 왜 이런 일은 나에게만 일어나는가.
Náměstí Republiky.
프라하성에 왔습니다. 너무 춥고 발이 너무 시렵고 손도 너무 시렵고. 감상하시죠. 대단한데? 저 어떻게 있지? 보이세요? 보이시나요?
그래?
응. 찰랑찰랑. 여기 호수입니다.
아, 왜?
너무 추워서 조금만 돌아보고 스타벅스 가고 있어요. 너무 추워. 기온 자체는 안 맞거든요? 근데 바람 불고 비 오고 그러니까 너무 추운 것 같아. 물론 한국은 더 춥겠지? 나 한국 가서 못 살 것 같아. 영하 막 십 도 이렇다며? 아, 여기 있다. 먼저 들어가 있어. 예뻐, 예뻐. 너무 예뻐.
예뻐. 지금 너무 예뻐, 근데. 네 얼굴이 너무 예뻐.
너무 추워서 목도리 하나 장만했습니다. 아주 현명한 소비였습니다. 엄청 도톰한 목도리를 사고 싶었는데 마침 씨엔에이에서 할인하길래 만 구천오백 원에 샀어요. 아주 폭닥폭닥하니 좋은 목도리입니다. 저녁 먹으러 왔어요. 마켓에 또 왔어요. 인스브루크로 가기 전 마지막 프라하 마켓.